도 하고 이러면서 아, 씨, 자꾸 흘러내릴 것 같아. 큰일 났네. 아니 근데 어디세요? 조금 놀라셨을 것 같은 게 여자 댄서가 원래 올라올 때 항상 같이 왔었잖아요. 근데 이제 뭐 그때 보시고 아 됐다 싶었겠다, 그죠? 근데 갑자기 양쪽에서 나와가지고 놀라신 분들이 조금 더러 계셨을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보니 보면은 여기 꼭 여기 심술궂은 사람이 여기 뒤에 한 명 있어요. 제가 나중에 누군지 말씀드리고 꼭 혼내주세요. 자꾸 이제 빼라 빼라 이렇게 하시니까 이제 아주 이제 막 그냥 둘을 넣어버려가지고 그래갖고 또 빼라 하시더라고 또. 그래갖고 진짜 정말 막 삼천궁녀 말씀드렸는데 넣는다는 거를 제가 말리느라 좀 진땀을 좀 뺐습니다. 네, 또 하나 제가 오늘 조금 마지막 지역이라서 많은 걸 조금 준비를 해봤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죠? 나이트라고 야심차게 소개했는데 늘상 보여드리던 것만 보여드리고 가면 재미가 없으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조금 또 특별히 또 하나 더 준비한 무대가 있습니다. 얘들아, 나와볼래? 뭐야? 서봐. 아니 어떻게 조금 이렇게 서 있으니까 좀 뭐 아이돌 같아요? 아 그래. 예. 야 이게 좀 이제 풀어도 돼. 풀어도 돼. <laughs> 아니 이게 정말 일취월장한 저의 댄스 실력을 여러분들께 한번 선보일까 하는데 보고 싶으세요? 아이고, 내가 이게 너무 멋있다고 막 쓰러지고 그러면 안 됩니다. 아 이게 조금 막상 추려니까 조금 좀 부끄럽긴 한데 그냥 같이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. 아시겠죠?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는 마이크를 내려놓고 쳐야 된다 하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이렇게 해주세요. 그냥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 그럼 음악 주세요.